개구쟁이 두 아들의 엄마인 동시에 꿈의 날개를 활짝 펴고 싶은 대학생. 색색의 꽃들이 세상을 물들이는 계절 봄, 새로운 출발을 앞두고 자신만의 꽃을 고요히 피워내는 오늘의 주인공을 만납니다.
안녕하십니까. 우즈베키스탄에서 온 한국살이 8년차 소히바라고 합니다.
2년 전 다정다감 리포터로 활동했던 소히바 씨.
쑥국도 끓여 먹고 떡도 해 먹고.
한국의 전통을 체험해왔는데요.
저는 도시에 살아서 그런 거 잘 안 해봤습니다.
요즘은 어떻게 지내고 있을까요? 한국 생활 8년, 전북도 다누리 콜센터 직원, 우즈베크어 통번역사, 그리고 모델 등등 참으로 열심히 자신의 꿈을 펼쳐온 주인공. 그에게는 또 다른 이름이 있습니다. 8살 주영이와 둘째 주성이, 개구쟁이 두 아들의 엄마입니다.
그러면 너는 나 치면 돼.
아직은 엄마 손길이 많이 필요한 형제. 소히바 씨는 요즘 외부 활동을 줄인 채 육아에 열중하고 있습니다.
뭐 먹을 거야? 커피 안 된대. 주영이한테 물어봐. 주영이 형한테 물어봐.
수많은 일을 해봤지만 그 어떤 일보다 어려운 게 육아라는데요.
아이 교육에 대한 저도 공부도 많이 열심히 하고 있고 아이를 어떤 식으로 키워야 올바른가 해서 저도 고민을 많이, 많이 하고 있고,
좀처럼 어디로 튈 줄 모르는 형제, 찰싹 붙어서 사이좋게 지내다가도 잠시 한눈을 파는 사이 누군가는 이렇게 눈물바람을 하는 일이 생기고 맙니다.
가장 힘들 때는 또 아이들이 서로 가지겠다고 싸우거나 아니면 하나밖에 없는 것을 왜 나만 안 주냐고 예를 들어 막 핸드폰에서 게임 하겠다고 하고 서로 싸우거나 그럴 때는 조금 엄마 입장에서는 속상하죠. 앉아봐 여기. 엄마가 똑같은 거 해줬잖아, 그치?
근데 나한테 핸드폰에 로블록스 그게 없다고 어떡해?
그게 뭐 어떤 거 없는데.
차분하게 대화로 풀어가는데요.
아, 이게 없어.
그럼 나중에 이거 우리가 한번 찾아보고 설치해보자. 어? 주영아, 그거 아니 저 꺼야 돼. 주성이도 안 돼요. 이제 핸드폰 게임 안 하고. 주성아 울지 마. 합의를 시키려고 노력을 해요. 아, 처음에 이거 보고 그 다음에 누가 한 양보를 좀 해줘야 된다 하면은 이제 큰 애가 왜 나만 양보를 해야 되느냐, 작은 애는 왜 나만 양보를 해야 돼. <laughs> 그럴 때는 이제 조금 이거를 어떻게 이해를 시켜야 되나, 그럴 때는 탁 이제 없애버리는 거야. 아니면 너도 너도 없다. <laughs>
금방 기분이 풀린 형제, 외출 준비를 합니다.
이거 입을까, 주영아?
알아서 척척 입어주면 좋으련만 준비 시간이 길어만 지네요.
모자가 도착한 곳은 한 초등학교, 특별한 곳이죠.
주영이가 앞으로 다니게 될 초등학교야. 너 어떻게 궁금하지? 주영이가 요즘 불안하잖아. 학교 가면 아 힘들겠다, 공부만 하겠다라고 주영이가 두렵지? 그래서 오늘 우리 특별하게 학교를 한번 둘러보는 거자.
입학을 앞두고 주영이가 학교에 익숙해지도록 연습 중입니다. 꼭 잡은 두 손, 응원을 보내는 엄마의 마음이 주영이에게도 전해졌겠죠? 내친 김에 교실로 가 앉아보는데요. 지금 주영이 기분은 어떨까요?
주영이 어때? 입학을 축하합니다 라고 써 있어요.
언제 이렇게 훌쩍 자라서 초등학생이 됐는지 대견하고 기특하면서도 걱정이 되는 것도 사실입니다.
학교 가면은 어떤 부분이 제일 걱정이 돼?
아, 내가 모르는 친구들 나올 때가 아, 내 이름, 우리 이름 모른다고 그렇게 때릴 것 같아.
걱정 안 해도 돼. 여기 선생님들도 계시고 친구들도 다 처음 주영이처럼 긴장하고 오는 거거든. 같이 놀고 하면은 금방 어울리고 적응할 것 같거든, 엄마는.
주영이가 내면의 힘을 기르고 잘 적응할 수 있도록 기다리는 일, 엄마 소히바 씨가 할 수 있는 일입니다.
주영이 화이팅! 화이팅 할 수 있겠어? 아니, 우리 주영이 잘할 수 있다 해야지. 자신 있게.
주영이 잘할 수 있다! 파이팅!
부모가 한국인이 아니라고 해서 아이들 간에 서로 다툼이라든가 아니면 차별이라든가 그런 것도 있을 수 있다고는 예상을 하고 있어요. 근데 저는 그 부분 두려워하지 않아요, 사실은. 그 부분에 대해서는 항상 아이한테도 부모가 한국인이 아니다 이런 식으로 차별을 하거나 누가 말을 하거나 그럴 수가 있어. 그러면 너네 이제 그거를 단단하게 대답을 해야 된다. 그게 잘못한 게 아니다. 그런 식으로 아이한테 교육을 시키고 설명을 많이 하고는 있어요. 아직 두려움도 많고 걱정도 많이 해서 다행히 오늘 이런 기회가 생겨가지고 한번 둘러보는 <laughs> 거 앞으로 잘, 그러니까 아직 너무 두려워하더라고요.
아, 걱정하지 마시고요. 아, 아마 학교 잘 적응할 거예요. 네. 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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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 악수 한번 하자.
악수 한번 해야죠.
여기 학교 오면 재밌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
학교 생활은 안전하게, 그리고 아이가 좀 편안하게, 부담 갖지 않게 친구들이나 그리고 선생님들이나 그 같이 생활하는 주변인들과는 인간관계를 잘 유지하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학교와 친해지기 연습을 마치고 모자가 찾은 곳, 아이들의 쇼핑 천국 문구점입니다. 없는 것 빼곤 다 있는 곳인데요.
초등학교에 들어가는 물품들, 공책이나 이제 연필 같은 거 이제 필요한 거는 사다 놓긴 하는데 좀 부족한 부분을 오늘 채워놓으려고 오늘 문구점에 왔습니다.
그런데 엉뚱한 것만 고르는 아이들.
이게 뭐지? 이것도 슬라임인가?
이거 슬라임인 것 같은데?
한번
엄마 딸기 슬라임 아니야?
이 뭔지 모르겠다. 우리 학교에 필요한 거 사야지. 슬라임 장난감 사러 온 게 아니잖아.
엄마 제발.
네.
엄마 나 장난감 사고 싶어.
주영아, 아까 그거다. 봐봐.
이번에는 둘째 주성이까지 이 많은 장난감을 두고 발길이 떨어질 리가 없죠.
이만한 딱 한 번만.
안 돼요. 우리 집에 장난감 너무 많아가지고 지금 베란다가 한가득 찼어. 그치?
아이들을 설득해보지만 결국 지고 마는 주인공. 이번엔 소히바 씨가 주민센터를 찾았습니다. 여유가 있는 날엔 두 아들을 위해 할 일이 참 많은데요.
막내 아들이 이제 유치원을 올해 가게 되는데 저희가 지금 여기 주민센터에서 유아학비를 신청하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유아학비 신청은 여기도 가능하세요?
유학비는 유치원에 신규 입학하거나 어린이집에서 유치원으로 기관을 변경하는 유아에게 지급되는 보육료인데요. 온라인 신청이 가능하지만 여러 문의도 할 겸 직접 주민센터를 찾아왔습니다.
유치원이든 지금 그 학교이든 다 들어가는 비용이 만만치 않다 보니까 국가에서 지원하는 거는 많이 도움이 되죠. 그거는 저희 아기들뿐만 아니라 대한민국 국적을 가지고 있는 모든 아이들이 받는 거라서 그거는 큰 도움이 되죠, 누구한테도.
온종일 참 부지런히 움직이는 소히바 씨, 이번엔 학교를 찾아왔는데요.
개강이고 3월이 그리고 이제 저희가 수강 신청을 하는 시기예요. 조교님하고 상의하고 이제 수강 신청을 하려고 오늘 대학교에 방문했습니다.
소히바 씨는 현재 우석대학교 항공관광학과 2학년 학생인데요. 학교는 엄마 소히바가 아닌 온전히 자신의 모습을 찾아가는 곳이죠.
제가 이제 대학교를 다닐 나이에는 일찍 결혼도 하고 아이도 일찍 낳고 그리고 제가 취직도 너무 일찍 했어요. 아, 제가 예전에 어렸을 때 이거를 꿈꿨었는데 이 분야에서 일을 했으면 어떻을까라는 그런 부분에서 조금 아쉬웠고.
3월 개강을 앞두고 미리 준비하는 적극적인 학생입니다.
그럼 이게 졸업할 때까지 이렇게 해야 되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졸업하기 전에 57학점 채우시고 교양 선택이 여기 26학점 돼 있잖아요.
그죠. 네네.
그러니까 24 여기 항공업무개론 수강하셨고 관제산업론 여기 그리고 강화학원론 전공 선택 필수 합쳐가지고 57학점 수강하셔야 돼요.
음,
이거 교양 조건도 채우신 다음에 총 취득 학점이 130학점 되셔야 돼요.
음, 네.
네.
두 아들 육아만으로도 정신없는 일상. 새봄 또다시 학생의 신분까지 더해져 눈코 뜰 새 없이 바쁘겠죠? 하지만 선택에 후회는 없습니다.
저도 학교를 졸업을 하고 나서 또 좋은 자리로 취직할 수 있으면 취직을 하고 공부를 잘하고 똑똑하고 뛰어난 아이를 키우고 싶기보다는 좀 행복하고 저하고 항상 소통이 잘 되고 엄마를 항상 믿고 엄마를 부끄러워하지 않고 좀 탄탄한 아이로 키우고 싶습니다.
봄날 새로운 출발을 앞둔 소히바 씨 가족. 세상을 밝게 물들이는 봄꽃들처럼 이 가족에 다가올 봄도 환하게 빛나길 응원합니다.